구 점을 맞으면 기회가 그만큼 줄어드는 거죠.
예. 자, 에버리지 삼 점대를 기록하면서 블루원 엔젤스가 첫 세트를 따냈는데요. 이 세트 여자 복식으로 시작합니다.
네.
김민영과 서한솔. 오, 깔끔하게 성공.
이런 장면 보면 뭐 당구가 남자와 여자가 무슨 유불리가 따로 있겠나 싶은 또 그런, 네, 그런 걸 또 보여주는 장면입니다.
아, 그렇죠. 사실 이 블루원 엔젤스는 결국에는 이 피아비 선수를 제외한 나머지 여자 두 선수가 얼마나 활약을 해주느냐가 이제 더욱더 좀 강팀으로 만드는 그 포인트 중에 하나인데,
근데 자신들도 그런 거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뭐 각별한 노력을 했을 것이고 그 노력을 이제 지켜봐야죠.
예.
어, 네.
오.
약간의 행운과 실력이 섞인 점수입니다.
물론 키스가 안 났어도 길은 거의 맞았어요.
음, 그렇죠. 나쁘지 않은, 네, 출발이죠.
예.
김민영 선수. 그래도 키스가 뭐 나지 않아도 어차피 맞을 공이었다.
음.
이렇게 그렇다고 해서 인사를 안 하는 건 곤란합니다.
예. 김민영 옆돌리기. 왼쪽으로 길게 보냈는데요. 오우.
네.
아, 저기 안쪽 맞았으면 이번에는 오히려 행운의 득점 나올 뻔했습니다.
네, <laughs> 그렇습니다.
여,
조금 더 각을 크게 분리시켰어야 되는데 조금 이제 아낀 느낌이에요.
네. 여자 복식은 구 점 승부입니다. 굉장히 빨리 끝날 수 있어요.
네, 원뱅크
김예은 가야죠.
잘 돌렸어요. 네.
아, 깔끔하게 스타트 뱅크샷으로 성공을 했습니다. 점수 이 대 이 동점. 앙팡 테리블. 김예은 선수는 치디 치디 뱅뱅, 치고 디펜스 치고 디펜스 뱅크샷 뱅크샷 각오를 밝혔는데 일단 뱅크샷 성공됐습니다.
네. 아, 파란 공 위치가 좋지 않습니다.
옆돌리기.
어, 이거 안 들어가면 바로 또 이 점을 쳤지만 이 점을 다시 허용할, 예, 그런 위기죠.
어, 어허.
아, 김예은 스타트는 좋았는데 뱅크샷 성공하자마자 바로 상대에게 기회를 내줬고요.
네.
서한솔도 지난 시즌에 또 굉장한 상승세를 많이 보여줬습니다.
그렇습니다. 뭐 김민영 선수, 서한솔 선수 두 선수가 모두 기량은 확실히 향상됐어요.
예.
네.
자, 이제부터 벤치 타임아웃. 올 시즌부터는 어, 공격자가 벤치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팀의 리더가 나와서 바로 옆에서 이렇게 어드바이스를 할 수가 있습니다.
네. 조금 더 뭐 긍정적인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변화했다라고, 예, 저는 해석이 됩니다.
뭐 어차피 선수가 벤치로 들어갔다가 이제 리더가 나와서 확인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많았으니까요.
네.
이런 데서 시간을 좀 줄일 수가 있겠죠.
좀 확신을 뭐 심어줄 수가 있습니다, 지금. 어떻게 치면 뭐 충분하다, 이 정도 얘기를 할 수 있죠.
네.
가장 깊은 코너를 아낄 거 없이 샷을 해야 됩니다.
뱅크샷.
아, 그럼에도 모자랐어요.
아하. 예, 너무 구석을 맞았어요.
그러니까 같은 자리를 치는데도 그 샷의 그 가속도 그리고 이 조금 더 회전을 많이 주는 것.
음.
네, 거기서 공의 그 한 반개 정도 차이가 날 수 있거든요. 그 반개를 서한솔 선수가 좁히지를 못한 것 같습니다.
자, 다음은 히가시우치의 첫 번째 스트로크.
네, 팀 리그에 처음으로 이제 합류했는데,
네. 옆돌리기.
아, <laughs> 이 공을
아, 야, 아주 예민하게 스트로크를 했는데 이게 들어가질 않았습니다.
이런 그 자연각을 해결을 잘하는 그 나츠미 선수거든요. 네, 이 팀리그 첫 타석에 들어섰을 때 그 긴장은 대단할 거예요.
음. 이게 개인전이면 그냥 본인이 지고 끝나면 되는데 이건 이제 본인이 져버리면 팀의 패배가 되는 상황이니까 확실히 좀 심리적으로 부담감이 더할 수밖에 없습니다.
네, 그렇죠. 그래서 팀 분위기가 중요한 거예요.
예. 자, 김민영 뒤돌리기.
아, 이건 좀 두께가 두껍게 맞았죠.
어허.
지금 마-, 혹시 뭐 들어가더라도 이거는 김민영 선수가 좀 얇게 내공이 먼저 투쿠션 맞고 빠져나오게 이렇게 구사한 것 같은데, 네, 김민영 선수도 좀 긴장이 되는 것 같습니다.
예.
김민영과 서한솔. 아, 지난 시즌 파이널에서 팀원들의 점수 하나하나에 울고 웃었던 두 선수인데 이제는 두 선수가 팀원들을 좀 웃겨줘야 돼요.
음, 네. 즐겁게 해줘야죠.
예.
어, 이번에도 바로 뱅크샷 도전이죠. 오, 네.
오호!
김예은 선수, 네, 과감합니다.
이야. 뱅크샷 두 방째. 점수 사 대 이입니다. 아, 여자 복식은 구 점 승부이기 때문에 이 뱅크샷의 파괴력이 훨씬 더 좀 강할 수밖에 없어요.
그렇죠. 두 타석을 연속, 네, 뱅크샷을 성공시켰죠. 네.
옆돌리기 각이 나와 있습니다.
아주 좋은 배치죠. 조금 이걸 얇게 맞췄어요.
어, 아하.
네. 아, 지금 공 너무 좋은 공이었는데, 네. 너무 얇게 맞아서 지금 노란 공이 먼저 교차점을 통과해서 위로 올라가고 내 공이 아래쪽, 뒤쪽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너무 얇다 보니까 그 교차점도 이 거꾸로 처리가 됐고요.
음. 비껴치기 득점 성공. 한 점 잘 따라붙었습니다.
네, 그대로 또 다음 공까지 연결이 됐네요.
서한솔의 오늘 경기 첫 득점.
기본기에 충실한, 네, 그런 해법을 보여줬습니다.
네.
흰 공 오른쪽을 쳐도 되고 파란 공 왼쪽으로 가도 되고요. 흰 공 오른쪽을 노리는 것 같은데요.
음.
지금 뭐 길게 남을 각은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아낌없이 샷을 해야 됩니다.
비껴치기 들어갔어요. 사 대 사 동점.
네, 두께도 아주 좋았고 회전의 양 조절 뭐 부족함이 없습니다.
네.
네, 지금은 단장장으로 진행되는 코스를 노리죠.
음. 자, 서한솔 이번 뱅크샷은 성공할 수 있을까요? 훨씬 더 이전보다는 수월한 상황인데, 야, 이 샷도 놓칩니다.
아, 네.
목적구들이 뭐 두 공이 뭐 달라붙어 있었잖아요.
예.
음, 가운데 길로 들어가야 되는데 첫 번째 쿠션 위치를 약간, 네, 짧게 설정이 됐네요.
음. <laughs> 아이고.
뭐 평소에 이런 공 가지고 서로들 뭐 정보를 많이 공유했을 것인데 막상 연습 때는 또 되다가 실전엔 또 안 되는 게 또 경기 아닙니까?
예. 네. 강민구 선수가 더 아쉬워하는 듯한 표정이었고요.
네. 평소에 같이 연구를 좀 많이 했던 매치 같죠?
예. 자, 다음은 히가시우치입니다.
Two bank를 노릴 수가 있죠. 오, 완벽한, 네, two bank.
오!
어우, 웰컴저축은행은 지금 점수가 짝수로 나갑니다.
예. 지금 모든 점수가 다 뱅크샷으로 들어갔어요. 점수 육 대 사.
네. 가장 좋은 길을 나츠미 선수가 잘 노렸습니다.
예. 다음은 옆돌리기.
연결을 틀림없이 시켜야 되죠.
잘 시켰네요. 칠 대 사.
어우, 첫 세트를 일단 조금 한 포인트도 못 내면서 빼앗긴 웰컴저축은행인데
예.
이 세트 이런 분위기로 가져오면은 뭐 팀 분위기는 대등하게 다시 되돌려 놓을 수가 있죠.
그렇습니다. 참고로 저 모자람 없이 뭐 좋다, 아름답다 이런 게 이제 위마즈 선수한테 <laughs> 보내는 그런 건데.
음, 네.
아,
어, 유만주 선수 뭐 세 번째 세트에 또 네, 출전하죠.
예. 다음은 비껴치기.
여기서 회전이 많이 먹으면 짧아지죠.
이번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.
뭐 일본 선수잖아요.
예.
그렇지만 불어와 또 한국어 다 의사소통이 가능한 수준의 네, 그런 어학에 아주 좋은 감각을 가지고 있는 네, 나츠미 선수입니다.
음.
근데 이게 이런 그 국제 선수들이 많은 상황에서는 상당히 이게 좋은 거예요.
그렇죠. 유리하죠.
네. 아, 이 공이 갈까요? 너무 두껍게 <laughs> 맞았습니다. 회전은 잔뜩 실려 있지만 여기서 쿠션에 한번 닿아도 탄력을 받긴 좀 어려운 속도죠.
음.
두 공이 좀 가까이 있긴 한데 이걸 뱅크샷으로 풀어내기에는 네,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.
음,
파란 공 오른쪽을 좀 두툼하게 쳐서 앞돌리기 형태 괜찮죠. 아, 회전 제대로 살아있어요.
예.
어, 네.
오,
멋진 해법을 보여주는, 네.
김예은 세트 포인트.
아주 좋은 샷 한번 보여주는 김예은 선수입니다.
자, 비껴치기로 끝낼 수 있을까요?
네, 잘 밀렸습니다, 지금.
예.
아, 많이 밀렸네요.
아!
저는 이 정도면 됐겠다 싶었는데 그 조금 많이 밀렸어요.
아, 이번 샷이 빠지면서 이번 세트 끝내지 못했습니다.
네. 오른쪽 회전을 좀 줄여서 지금과 같은 그 두께와 스트로크를 했다라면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. 지금 김민영 선수도 이 점, 서한솔 선수도 이 점을 냈는데 서한솔 선수가 받은 공 좀 난감한, 네, 그런 배치예요.
예. 앞서 뱅크샷 두 번을 모두 다 놓쳤던 서한솔.
지금 파란 공은 보이지가 않고 흰 공의 오른쪽으로 가도 쉽지 않고 왼쪽은 또 목적구끼리의 충돌이 있는, 네, 그런 배치입니다. 그래도 이걸 흰 공의 왼쪽을 더 얇게 쳐서 하단 당점으로 슬라이스 타법을 써야 되거든요.
음.
그렇게 해서 쓰리 쿠션이 무리라면 파이브를 노릴 수가 있습니다. 아, 이렇게 빼내면 와,
자, 회전은 남아있는데요.
오, 이거는 너무 잘 쳤어요. 저는 이거보다도 얇게 쳐서 충돌을 지금 얇게 쳐서 목적구끼리의 충돌을 빼는 게 좋지 않나 싶었는데 두껍게 쳐, 쳐놓고 야, 잘 쳤습니다.
예.
양 팀의 지금 LPBA 선수들이 지금 좋은 샷들 많이 보여주는데요.
예. 멋진 샷을 성공시키면서 점수 석점 차까지는 따라붙었습니다.
네, 이 기세를 지금 탈 수 있는 상황입니다.
네. 다음은 뒤돌리기.
쓰리냐 파이브냐죠.
아, 이 힘은 파이브는 없는데요.
어, 조금 더 가나요?
네, 너무 이 힘이 아쉬워요.
야,
지금 쓰리로 보기엔 좀 각도가 좀 안 좋았어요. 그래서 좀 더 힘있게 파이브로 보는 게 좋았는데, 아, 그 뒤돌리기를 그렇게 절묘하게 맞춰놓고서 지금 공을 놓치네요.
예. 음, 갓예은 갓츠미 갓을 쓰고 오셨습니다 지금.
네, <laughs> 그렇군요. 멋진 two bank를 한번 득점한 적이 있는 히가시우치 선수인데요.
예.
다시 한번 two bank 도전하죠. 그만큼 지금 칠만한 공이 없어요. 아, 이번에도 오!
어, 들어가요!
아, 두 선수가 합작된 점수가 네, 뱅크샷이 일단, 일단 네 방이 들어갔고요.
야,
마지막은 뭐 일 점이지만 히가시우치 선수의 two bank, 김예은 선수의 two bank, one bank.
그렇죠.
아, 히가시우치 선수는 또 두 번이나 고난도의 two bank를 설계를 해서 정확하게 네, 수행에 성공합니다.
예.
네.
야, 웰컴저축은행 이번 이 세트 큰 점수로만 점수를 뽑아내면서 이번 이 세트 따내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.
네. 어, 뭐, 양 팀의 선수들이 전부 수준 높은 샷들을, 예, 성공시키면서 멋진 세트 보여줬습니다.
예, 세트 스코어는 일 대 일 동점이 됐습니다. 잠시 후에 삼 세트 경기 이어집니다.
뭐 있겠습니까? 박수 치는 거죠.